됐다. 됐어. 내가 이겼어. 이겼어. 내가 이겼어. 됐고, 쇼바를 다시 끼우고 이렇게죠. 그래서 위로. 빠질 때는 잘 빠지는 거야. 끼울 때 힘드네. 아, 찡기노. 아씨. 됐어. 내가 이겼어. 이겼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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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인을 끊어둘까 상당히 거슬리네. 어차피 갈 거지만 윤활띠 내리고, 아, 올리냐. 내려야 된다. 너무 올렸네. 그러면 또 안 보이네. 아, 위에는 볼 필요 없죠. 와씨, 반대로 했나? 아니죠. 아니니까 진짜 반대로 했나? 아니죠. 이렇게죠. 이렇게죠. 가지고 십칠 밀리미터. 안되겠다. 손가락 찡겨서 안되겠다. 위에다가 면장갑을 끼자. 손가락이 자꾸 찌네. 됐고요. 되고요. 내려와야 되겠죠? 됐죠? 이거 짧은 안 맞죠? 해야 되죠? 이러면 맞죠? 그리고 링크 일명 개벽다구, 개벽다구 키죠? 맞춰야 되겠죠? 얘가 이쪽이겠죠? 뭔가 쭉 채워주고 채워주고 빠샤 때려주고 됐죠? 됐죠? 링크가 보들보들 야들야들 그렇다. 자, 이제 매니를 올려볼까? 매니띠.
What bike is it?
아, this is Honda I V F four hundred. You know?
You know?
예이 nice looks good. 영.
양웅띠. Thanks! 아, 쉬어야 되겠다. 계속 달려왔습니다. 엔진 갈 길이 산이죠. 떴다부터 시작하니까. 잠깐 쉬고 있습니다. 쉬었다가 마저. 이것도 한 몇 시간 때려박아야 되네요. 모르겠고. 그냥 언제 하다 보면 끝납니다. 계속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휠도 한번 닦아야 되겠고. 휠 상태는 아주 좋다. 메타기어 저쪽으로 가고, 메타 케이블 있는 쪽 아니야. 그죠? Insulator 고무도 신품으로 꽂습니다. 기존 것은 경화가 돼서 갖다 버렸습니다. 왜, 왜, 왜? 왜 또 겐세이 칠라는데? 또 겐세이를 칠라는데? 아니다, 지금 좀, 아니다, 어떻게 되냐. 이 협, 공간이 협소해서 그런 게 있습니다. 이 전동 드라이버도 안 들어가서 손으로 돌려야 돼. 지렸다. 고. 왜, 왜, 왜? 왜 호다닥 뛰어댕기노? 음.
호응이 알비.
홍이.
드하 안녕하세요 사장님.
네, 반갑습니다. 바이크 질문 있으시면 하셔도 돼요. 지금 별로 집중력이 필요한 작업이 아니라서. 고 캬브를 꽂아보자. 캬브를 꽂아보자. 캬브죠. 좆대죠. 브이포라서 캬브가 네 개입니다. 개좆대입니다.
아육백 입고되었단 소문을 들었는데 히히.
네, 입고 되었습니다. 저 옆에 있고요. 이런 작업은 차분히 해야 됩니다. 현자의 마음으로. 좆됐다. 이거 어떻게 쪼으냐? <laughs> 이게 클램프를 쪼을 각을 만들어 놓고 해야 돼요. 그냥 쳐 끼워버리면은 클램프를 못 쪼옵니다. 돈을 처발라서 restore를 하고 있다. 돈을 처발 처발. 응, 돈 줘도 안 해주죠. 근데 딴 데는 이게 잘, 이게 잘 들어가야 되는데 브이포가 이게 어렵습니다. Insulator 네 개를 한꺼번에 끼워야 되는데 이걸 잘 절지 않고, 이 insulator도 고무 insulator도 새 걸로 바꿨죠. 그래서 경화되면 들어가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그래요. 그래서 바로 바꿨습니다. 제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Insulator 새 거다. 그래, 개 잘 들어간다. 야들야들 보들보들. 이제 이쪽이 안 들어가죠. 텐션이 자! 쏴! 안 들어가죠. 어렵다. 왜냐면 씨오자로 돼 있어서 이게 위에서 꽂으면 잘 안 들어갑니다. 평평한 데서 네 개를 꽂으면 잘 들어가겠죠. 근데 씨오자로 돼 있어서 난이도가 있다. 근데 insulator가 새 거라서 잘 들어간다. 경화된 거는 아예 들어가지도 않는다.
빡! 이게 완벽하게 끼워야 됩니다. 그래야지 혼합기가 안 새죠. 아, 다 들어갔다. 좋다. 좋다. 이렇게 밖에서 쪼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. 클램프 위치를 잘못하면 밖에서 쪼우지도 못합니다. 쭉 문제네. 이렇게 하고 됐어. 드라이버가 잘 들어가는 각을 만들어 놔야 되죠. 그래야지 확실하게 쪼을 수가 있다. 차대하고 간섭 이런 것 때문에. 됐죠. 마지막 됐다. 이렇게 되나요? 그렇죠. 또 지렸죠. 됐다. 되고 그 전에 요 컵을 끼워야 됩니다. 컵. 소주 잔같이 생겼는데 소주 잔은 아니고 나팔같이 생겼죠. 뿌뿌 나팔같이 생겼죠. 그 혼합기가 아니다, 에어가 잘 들어오는 그 덕트죠. 일단 일종의 고속으로 빨리라고 이제 나팔을 불어놨죠. 이게 빠는 것보다 빠, 빠는 게 더 낫죠.
바이크 어떤 건가요? 지금 조립하시는 거요?
구십육 년식 혼다 알브이에프 사백입니다. 브이포 엔진이고요. 보시다시피 mono swing arm이고요. 이 컵이 이제 잘 들어가야 되는데 이 컵은 나중에 꽂읍시다. 어차피 돌려 꽂을 수가 있으니까. 컵 길이도 다릅니다. 나팔 길이도 짧은 거 두 개, 긴 거 두 개 이렇게 돼 있죠. 일단 걸어주고 나중에 한 번에 줘야 되겠죠. 아이고, 얘는 왜 안 들어갈라냐. 할 게 많아서 안 되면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갑니다. 아니다, 이거 먼저 꽂아주면 안 되겠다. 스로틀 와이어하고 다 연결해야 돼.
알에이브이 구사공구.
다 연결해야 되구나. 그렇다. 이렇게 진도가 빨리가 없었다. 그렇다. 초크 케이블 연결하고 스로틀 와이어 연결하고 턴, 턴 케이블, 이게 리턴 케이블. 그렇죠. 걸어주고 케이블 설치를 할 때도 최대한 꼬이거나 간섭이 없게 해야 되죠. 케이블이 부자연스러우면은 간섭 저항을 일으키죠. 스로틀 유격도 보고요. 확정이 되면 쪼아준다. 단디 쪼아줘야 됩니다. 풀리는 일이 없게. 잘 안 나오죠. 됐다. 그리고 초크 케이블. 초크가 사이드에 있다. 케이블. 카브레터라서 초크가 있으면 초크. 집게 아닌 것 같은 뭐 개조를 했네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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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하여튼간에 일로 가야 돼. 일로 가야 된다. 됐죠. 초크 케이블 연결했다. 그러면은 이제 한번 당겨서 잘 되나 한번 봐야 되겠죠. 응, 잘 돼. D. 근데 왜 꼭 하냐. 더블유디 한번 주자.
초크는 와이어를 통해서 카브에 붙어있는 arm을 통해서 펌프가 열리면서 기름이 더 들어가게 돼 있죠. 그래서 이 링크 부분을 윤활을 해, 기계식으로 돼서 이제 밸브가 열리는 시스템, 밸브 펌프가 움직이는 시스템이니까 이렇게 하면 아주 잘 쉽게, 아까는 중간까지밖에 안 됐었는데 이제 끝까지 잘 움직이죠. 자, 이제 다시 아까 와이어가 꼭 위로 올라왔어야만 했냐? 위로 올라온 게 맞죠? 자국이 드레인이 됐죠. 에어필터 박스 하단부를 지금 왜 이렇게 뻑뻑해? 불길하죠. 이건 바로 빼야 됩니다. 십자 드라이브도 십자의 크기가 다 다릅니다. 십자의 살 두께, 십자의 크기. 그래서 여러 종류의 드라이버가 필요하죠.
브이에프알 알에이브이에프 사공공 중에 하나.
알브이에프 사백입니다. 안 맞는 느낌이 나네. 하지만 잘 어디서 간섭이 날라하지. 그렇다. 왜 이렇게 안 들어가나? 냉각수가 뭐 오버플로우 되고 그렇진 않아요? 모르죠. 보조 냉각수통에서 기포가 올라온다.
감사합니다 사장님.
그러면 엔진 헤드 크랙이나 헤드 가스켓 터진 겁니다. 그러니까 엔진 압이
따로 overheat 친 건 없습니다.
그러면 냉각수, 냉각수 장량 체크해 보시고 해보시면 되겠네요. 에어 찼겠죠. 얼마 전에 갈았으니. 전에는 안 그렇다가 냉각수 갈고 난 이후로 그렇다면, 곧 전에 한 작업이 그거라면, 전에는 괜찮았다면 서모스탯이 갑자기 죽었을 이유는 없고요. 에어가 찼다. 아니면 냉각수가 정량이 안 들어갔다. 대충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이게 앞으로 가야 되나? 아니길 바래. 어, 이쪽밖에 없는데. 이쪽, 저쪽. 한 개는 에어 필터 거고, 한 개는 blow by gas 거고. 다 됐다. 됐죠. 여기까지 됐고, 아까 컵을, 나팔 같은 컵을 이렇게 닫히니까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어, 필터는 지금 제가 더러워서 갖다 버렸어요. 새 거 사서 넣어야 되고요. 일단 컵을 끼워야 되죠. 넣어보세요. 아마 냉각수가 없을 거예요. 야만한 거는 가차없이 버린다. 왜냐면 어디 놔두면 또 쓰는 볼트인 줄 알고 주워 담거든요. 그러면 나중에 또 끼우다가 찝, 찝히면 또 이거 끼우려다가 씨, 또 이상한 거 내라고 계속 반복이 됩니다. 그래서 조기 발견 시 갖다 버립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 다 빼야 되나? 아, 힘드네. 아, 컵 다 끼웠네.
앙! 개꿀띠! 되고 됐죠? 아, 여기 쪼아지겠지? 여기서 일로 꽂히는 게 하나 있는데, 근데 이게 에어 필터 됐죠? 저게 오케이. 여기 서모스탯, 서모스탯이 엔진 밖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다. 맞지? 요렇게 되죠? 빡세죠? 실링은 상태가 양호하고 보통하죠? 여기 클립이 있어야 되죠? 호스가 아, 이게 안쪽이, 아, 이거는 달려있고 있고 이 클램프를 쓰면 되겠는데 굵기가 똑같죠? 조금 굵긴 한데 이십구, 지금 이십구짜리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장착이 된다. 이렇게 있어야 되고, 이걸 좀 쪼아 놓을까? 협소하죠? 이제 슬슬 손을 안 들어가기 시작하죠? 왜? 아이씨, 이게 가만히 있지를 못하네. 손도 안 들어가고. 이거 다 됐다. 육각으로 돌려. 그렇죠. 그렇죠. 개잘 되죠. 다 더 쪼아주고. 나중에 간섭이 없어야 되는데, 아, 없겠다. 그리고 생각날 때 바로 해주고. 좀 이거는 배터리 어스.
안녕하세요. 여전히 토요일 저녁 일하시네요.
네. 뭐야, 케이블 다 이거 어스 여기 들어가고, 이상한 케이블 타이 자르고, 서모스탯 스위치 이건 나중에 꽂아야 돼. 잘 해놨게 가야 되고, 이건 이렇게 가야 되고, 아, 얘가 얘는 그리고 이게 이 센서냐, 반대쪽으로 넘어가야 되나? 아니죠. 이쪽에 꽂혀야 되죠. 자리가 있죠. 자리가 있고, 이거는 혼이 아니고, 아, 윙카, 윙카. 여기가 idling, idling 스크류 위치, 여기가 클러치 와이어. 또 보자. 지렸다. 어떻게 한 방에 찾았네. 죠. 셀모터, 셀모터, 셀모터 어디 붙더라? 아, 셀모터. 여기 셀모터 테스트.
팡팡팡. 그렇다. 그러면 셀모터가 끼워졌다. 여기로 와야 되겠네. 밑으로, 밑으로 가서 사이로 꼭 충전을 해놓고.
만두는 누가 넣어주고 있습니까?
글쎄요, 만두 누가 놓고 있지? 만두 내놔라. 만두 줘! 밥 먹어야 되는데 만두 이야기하니까 배고프네. 반갑습니다. 일하는 게 아니고요. 저는 이게 노는 거예요. 자, 한번 쉴까요? 손이 또 땀 때문에 쭈구리 손 됐어. 아니, 많이 했죠? 제 눈에는 엄청 많이 한 겁니다. 공정률 한, 어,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이십 퍼센트?
어머 야해 홀딱 벗었어. 저도 일하는 게 노는 것처럼 느껴지면 좋겠네요.
<laughs> 그렇죠?
만두 몇 번 더 먹으면 되겠습니까?
만두 몇 번 더 먹으면 될까요? 좀 쉽시다, 앉아서. 계속 했어요. 이거 몇 시부터 했냐? 어, 시간 가는, 가는 줄 모르고 한다니까. 재밌어서. 자, 다음 방송에서 또 뵙겠고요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앙!